네, 안녕하세요. 슈퍼스크리터 유튜브 랭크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어, 에메랄드 홀릭, 어, 아, 네, 걸려. 오늘 에메랄드 홀릭 한번 해볼 건데, 어, 에메랄드 홀릭이 먼저, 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평지가 없네. 어, 어쨌든 이거 여기 평지, 어, 평지에 가서 이제 그 에메랄드 롤러코스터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만들 거 이제 나눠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크리에이터 모드로 이제 작업할 거예요. 자, 자, 영상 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잊지 않으셨죠? 자, 그럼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얘랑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했지? 아, 에메랄드. 에메랄드 없으면, 어, 에메랄드 블록이 없나? 잠깐만, 야, 에메랄드 블록이 없나? 철? 어? 자, 에메랄드 블록이 없나 보네요. 에메랄드, 잠깐만, 이렇게 되면 만들어, 어우, 시끄러워. 어, 시끄러. 어우, 어우, 시끄러워. 자, 그러면 일단 에메랄드 블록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컨텐츠 잠시 바꿀게요. 자, 그럼 일단 몸블록을 하지, 하지 말고. 어우, 어우, 렉? 렉 좀 심하게 걸린다. 동물들이 여기 왜 이렇게 많냐? 그냥 이제 예, 그럼, 음, 블록을 하나, 블록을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뭔 블록을 꺼내지? 어, 다이아 하는 게 낫겠다. 이게 제가 업데이트가 됐는지 확인을 못했네? 업데이트가 돼서 그런가? 와, 여기 동굴도 있고 여기 왠지 위험할 것 같다. 자, 어쨌든 그러면 여기, 여기 메꾸고, 제가 이제 크리에이터 모드로 이제 하, 하도 야생만 많이 해서 크리에이터 모드로 요, 이번에는 그 롤러코스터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잠깐만, 이게, 이게 뺑 도는 게 되나? 그러니까요, 이게 제 말이 뭐냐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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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냐면 이제 레일, 어? 아, 레일 안 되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장난 그만 치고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어, 요거 여기다가 지금, 아, 제가 이거 마크를 잘, 자, 보자. 일단 이제 쉬프트를 누르면 되는데, 아, 어, 별로 불편해서. 조만간 마우스 한번 바꾸러 가야겠는데? 너무 불편한데? 어! 어? 어, 아, 아, Q가 아니다.
들어간 다음에 파고, 파고 보자. 보니까 밤 되려고 한다. 이렇게 하고 어, 오, 오, 공격 레일 쉬프트. 재미있는 롤러코스터. 야, 오늘 이거 다이아몬드 홀릭으로 바꿔야겠는데? 이런 건 컨텐츠 자연스럽게 바꾸는 거. 와, 잘 자. 자, 제가, 음, 이거 아침을 하는 방 치트키를 몰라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지? 컨트롤? 에? 아, 모르겠다. 요거 계속 설치하자. 재밌는 롤러코스터. 아, 정말 끈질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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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엔 어몽어스 영상 찍어야겠다. 이거 마크 못하겠다. 와, 진짜 농락하네, 마크가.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뺑 도는 거?
이젠 안 통하지. 아, 먹고, 점핑, 점핑. 아, 오, 와. 아, 직접 들어갔는데 에메랄드가 없을 줄이야. 와, 이제 여기서 다양한 제작도 하고 해야겠다. 조만간 마우스 고치러도 한번 가고.
자, 절로 지나갈 수가 있나? 있겠지? 얘 레일을 설치해야지. 어! 아오! 아오! 어! 어! 이따 지하도 만들어야지. 어? 어? 아. 어? 미치겠. 이게 회전은 그냥 레일로 해야겠다. 와, 정말 복잡하다. 피마크에서는 그냥 됐는데. 아! 아, 역시 안 됐어. 응? 다 부수고, 부수고, 돌로 메꾸고. 어, 어, 오.
아! 다음엔 어몽어스 찍어야겠다. 버그 너무 많이 걸린다. 버그 싫어, 버그 싫어, 버그 주지 마세요. 아, 이러면 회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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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간 다음 회전하고 동력 레일, 다시 회전 한번 하고 동력 레일. 와우. 한번 보자. 아직 다 완성한 건 아닌데. 어, 별로 이상하다. 근데 재밌을 것 같다. 한번 타보자. 어, 그러고 보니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예를 들어 서바이벌 모드에서 탄다면 어, 귀찮은데 사다리 만들자. 설마 사다리가 없진 않겠지? 사다리 사다리 있어. 오케이. 무슨 이거 레일이랑 똑같나? 헷갈린다. 바, 밤? 와. 와, 진짜 이번에는 말 없이 해야겠다. 한번 타봐야겠다. 자, 상자 어딨냐, 상자. 와, 잠깐만, 상자. 상자 없냐?
상자. 오, 여기 있구만. 자, 상자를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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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호요. 어, 오, 오. 여기 열면 방산수레 하나. 요거 일단 탈 거고. 대망의 순간. 응? 어? 이걸 어떤 횃불을 딱 설치하면 이게 반짝거리거든. 그래서 슉 올라가. 아, 오케이, 오케이. 팁 찾아왔어. 오케이. 와, 잠깐만. 내가 아무리 마크가 고수라고. 자, 어쨌든 됐고. 어? 야, 이게 아니었어. <laughs> 나 이때까지 뭐 한 거냐? 보자. 오, 오, shift 뒤로 간 다음 설치하고 횃불 어딨냐? 여기 레드 이거 맞, 이거 맞나? 자, 이 정도면 이거 칼은 필요 없잖아. 오케이! 이게 다 이어지는 건 아니네. 와, 진짜. 와, 진짜 싫다. 내가 이래서 크리에이티브를 안 한다는 거야.
위로 올라온 다음에 오케이. 쭉 연결되고 여기 다 이어된 거죠? 그죠? 여기까지는 이어된 거고 횃불 설치. 여기까지 이어진 건가? 여기 하면 설치하고 횃불 설치한 다음에 호이야! 자, 그러면 설치하고 오, 이제 쉽다. 이제 쉽다. 이제 좀 능숙해졌다. 하고 횃불 횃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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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했냐? 자, 아무튼 이 정도면 됐고. 아, 이거 어렵다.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니, 이게 작업이 어려운 건가? 오, 오. 근데 내가 아까 말, 말했을 때 능숙해졌다 하지 않... 자, 이 정도면 됐고. 아무 말 대잔치는 이 정도면 됐고. 보자, 여기. 설치, 횃불, 설치. 야, 얘 관통 안 하냐? 와, 아, 관통이 난다. 오, 불 들어온 건가? 샤라란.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저기서 또 계속, 야, 여기서 계속 떠는데? 떨어지고 떨어지고. 일단 한번 타봐야겠다. 야, 횃불을 이렇게 열심히 설치할 줄, 이야. 호이야! 이제 살 수 있겠지? 어, 엉? 엉? 어? 어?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하! 아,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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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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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거 개웃기네. <laughs> 떨어지면 저기 계속 되냐? 저기요. 바람 한 번. 오, 어지러워. 오, 어지러워. 오! 오! 야, 저거 왜, 왜 혼자 서냐? 어! 쉬프트. 젤라. 와, 저거 진짜 개웃기네. 뾰잉, 뾰잉, 뾰잉. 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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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잉. 가자! 여기. 잠시만요, 여러분들. 야, 잠깐만. 시간이 벌써 다 됐네? 와, 잠깐만. 야, 그럼 이거 한, 한 세 바퀴만 타고 끝내자. 이 영상 한정 시간이 다 돼서. 우후! 휴! 두 바퀴! 야, 여기서 점프 누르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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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 구름이 움직이냐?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 자, 랭크, 네, 랭킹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많이 부탁드립니다.